상윳따니까야, 삭가 쌍유따. 삭가 쌍유따에 대해서 주해를 읽습니다. 삭가는 중국에서 제석 또는 석재로 음역되었고 천주로 번역되기도 한 신이며 인도의 베다에서부터 등장하는 인도의 유력한 신인 인드라를 말한다. 그는 인간으로 있을 때 철저하게 보시를 베풀었다고 해서 샤까라고 설명하고 있다. 불교에서는 초기 불교에서부터 불교를 보호하는 신, 호법선신으로 일찍부터 받아들여졌다. 수위라경, 수위라 숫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따수부의 아나타 빈티카 원림에 머무셨다. 거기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이여 라고 비구들을 부르셨다. 세존이시여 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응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옛날에 아수라들이 신들과 전쟁을 했다. 그때 신들의 왕 삭가가 신의 아들 수이라를 불러서 말했다. 얘야, 수이라야, 아수라들이 신들과 전쟁을 하러 온다. 수이라야, 그대는 아수라들과 대적하라. 알겠습니다. 경이로운 분이시여 라고 신의 아들 수이라는 신들의 왕 삭가에게 대답하였지만 그는 방일에 빠졌다. 두 번째로 세 번째로도 신들의 왕 삭가가 신의 아들 수이라를 불러서 말했다. 수이라야, 아수라들이 신들과 전쟁을 하러 온다. 수이라야, 아수라들과 대적해라. 알겠습니다. 경이로운 분이시여라고 신의 아들 수이라는 신들의 왕 삭가에게 대답하였지만 그는 방일에 빠졌다. 비구들이여, 그때 신들의 왕 삭가는 신의 아들 수이라에게 게송으로 말했다. 분발하지 않고도 노력하지 않고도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수이라야, 그대 그곳으로 가라. 그리고 나도 제발 그곳으로 데려가 다오.
수위라가 대답하되 게으른 자가 분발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도 모든 감각적 욕망을 성취할 수 있다면 삭까여, 그런 은총 제게 주소서. 삭까가 말하되 게으른 자가 분발하지 않고도 끝없는 행복 얻는 곳이 있다면 수위라야, 그대 그곳으로 가라. 그리고 나도 제발 그곳으로 데려가 다오. 수위라가 답하되 최고의 신이여, 일하지 않고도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은총이 있다면 삭까여, 슬픔 없고 절망 없는 그런 은총 제게 주소서. 삭까가 말하되 일하지 않고도 쇠퇴하지 않는 어떤 곳이 어느 곳이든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열반의 길이니 수위라야, 그대 그곳으로 가라. 그리고 나도 제발 그곳으로 데려가 다오. 비구들이여, 이처럼 참으로 신들의 왕 삭까는 자신의 공덕의 결실로 삶을 영위하면서 33천의 신들에 대한 통치권을 가져 지배력을 행사하지만 그런 그도 분발하고 노력하는 것을 칭송하고 있다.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처럼 잘 설해진 법과 율에 출가하여 얻지 못한 것을 얻고 증득하지 못한 것을 증득하고 실현하지 못한 것을 실현하기 위해 분발하고 분투하고 애를 써야 하나니 이보다 더 그대들에게 어울리는 것이 어디 있겠는가?